안보실장님 증인으로 호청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그 증인이 2025년 1월 2일 서울중앙지검에서 이 사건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서 변호인의 입회하에 참고인 조사를 받으시고 사실 그대로 진술하고 종료 시에 조서를 열람해서 진술한 대로 기재되었음을 확인하고 서명 날인하신 그 서류 맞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2항은 생략하겠습니다. 예, 3항입니다. 증인은 2024년 3월 말에서 4월 초순경 삼청동 안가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마련한 만찬에 김용현 당시 경호처장, 조태용 국정원장, 여인형 방첩사령관과 함께 참석한 사실이 있으시죠?
네.
당시 만찬은 원래 대통령이 증인과 국정원장, 방첩사령관에 대하여 방첩 조직을 강화하고 국정원도 차분하게 일을 잘하고 있다는 등 격려하는 자리였지만 피청구인이 시국에 관해 이야기하게 되었고 피청구인은 그때까지 진행된 야당 관련 문제, 정치 상황 등에 대하여 울분을 토하셨죠.
뭐 울분까지는 아니고 다양한 주제를 말씀하신 걸로 기억합니다.
피청구인은 굉장히 답답한 심정, 특히 의료개혁과 관련하여 난항을 겪고 역풍이 이는 상황에 대하여 혼자서 1시간 가까이 길게 토로하였죠.
뭐 혼자서 길게 하기보다 1시간 동안 주로 대화를 주도하셨고 저희들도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하는 그러한 자리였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피청구인은 정상적인 정치 상황으로 가기 굉장히 어려워졌다 언급하면서 비상한 조치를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발언하였죠.
네, 정확한 워딩은 기억나지 않은데 그런 취지의 말씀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예. 피청구인은 군이 나서야 되지 않느냐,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였죠.
네, 그런 말씀을 했던 것이 아니고 저를 보고 말씀하셔서 제가 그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예. 증인은 그 당시에 비상한 조치, 또 군이 나서서 적극적인 역할을 한다, 이걸 어떻게 이해하셨나요?
여러 가지 말씀 중에 지나가시는 말씀을 하셔서 그냥 말씀하신 그 취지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별도로 추가적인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상한 조치로 군이 나서서 적극적인 활동을 한다고 하면 그게 뭐 법률 개념으로 치자면 현행 법령상 어디에 해당하는 건가요?
법령보다는 과거의 경험으로 볼 때 군이 좀 현실 정치에 이렇게 역할을 하는 것 정도로 저는 그 분위기로 이해를 했습니다.
결국 계엄이나 이런 비상계엄이나 이런 것까지 포함하는 군의 정치 개입으로 생각하셨단 말씀이신가요?
그런 계엄까지 생각은 못했고 어쨌든 어떤 경우든 저는 그 적절치 않다고 이렇게 제 의견을 피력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이에 대하여 증인은 제가 법은 잘 모르겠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나 당위성 면에서는 적절치 않다. 국민이 용납하지 않고 장병들은 국민과 생각을 100% 같이 간다. 그것은 현실성이 없다고 반대하셨죠.
네, 그 뭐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그 어떤 어려움을 해결하는데 좋은 솔루션은 아니란 취지로 제가 진언을 드린 것으로 기억합니다.